모르겠어. 존으로 피어슨 죽일 수 있다고요? 다이너마이트 화살을 좀 만들어놔. 일단은 보자마자 일단 죽으려면은 데미지를 입어야 되거든요. 걔가 데미지가 있는 모션이 있어야 돼.
Mister Marston, I was wondering if you'd be back. Whoa! Put the gun down. Hey, hey, gun down, please.
This is a robbery. Open that register.
<laughs>
Please, I got a wife. Don't kill me. Jesus, really?
나 와이프가 있어.
Let me open the register.
날 죽이지 마.
Feeling good about yourself? This ain't real. You damn thief!
어, 어, 뭐야? 아이고! 진짜 죽네? <laughs> 아니야. 아, 야. 아, 진짜 죽네. 아, 죽네요? <laughs> 아이고. 아, 나 또 몰랐지. 아니, 나 조준이 안 되길래 안, 못 죽인 줄 알았어. 아, 지금 불타가지고 털기가 안 돼요. 불타서. 불에 타버려서 털기가 안 돼. <laughs> 아니, 나 이게 될 줄 몰랐지. 아, 그래. 내가 저번에 이거 조준이, 총으로 조준이 안 돼서, 조준도 안 되고 총으로 난사도 안 돼서 못 죽인다고 생각했었나봐. 근데 불화살, 다이너마이트 화살 이런 거 되는 것 같은데요? 이번엔 다이너마이트 화살이다.
I'll open this up. Abigail will be real proud.
아비게일 뭐라 했어 방금? 방금 니 뭐라 했어 방금? 아비게일 뭐라 뭐라 했는데? 뭐라 했어? 봤나?
Out of the way.
아, 뭐야, 안 죽었네?
Damn it all the hell!
You take care.
잠깐만.
Someone is going to jail. Run! Go!
아이고. <laughs> 아이고.
I gave you a chance.
방금 나왔어. <laughs>
Someone fix the law.
아, 겁나 웃기네. <laughs> 겁나 웃기네. <laughs> 아, 어, 뒤지기. <laughs> 아, 결혼 금반지 나왔어. 아, 씨, 마음 아프네. <laughs> 아, 씨, 마음 아프네. 하필 결혼 금반지가 나오냐. 아, 아, 아까 날아오는 게 겁나 웃기다. <laughs> 방금 한 이 층 높이까지 나- 날지 않았어요? 겁나 웃겼는데 방금.
We need to look.
빠세!
Bye now.
<laughs> 빠세!
Well, shit, shit, shit.
빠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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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이러면 잘 안 떠. 이러면 안 떠. 딱 달려갈 때, 딱 였다가. <laughs> 어, 딱 달려갈 때 였다가. 뭐. 아, 겁나 웃겨. <laughs> 아, 너무 웃기네. 아, 너무 좋아. 아, 그것까지 보자. 이래 놓고, 이래 놓고 다시 로도스로 가는 거야. 한, 한 두 밤 자고. 그러면은 피어슨 붕대 끼고 있지 않을까? 피어슨은 붕대 끼려나 모르겠네요.
Double-crossing bastard. I always knew you'd try to do me in. Don't try nothing no more. Look, get what you want and make this quick.
뭐라는 거예요? 영어 잘하시는 분? <laughs> 뭐라는 거야 방금? 욕한, 일단 욕한 거 같은데? <laughs> 욕은 한 거 같은데. 붕대는 안 끼고 있네. 근데 얼굴에 멍든 거 봐. <laughs> 얼굴에 멍든 거 봐. 그만하재요? 아,
I don't have forever.
그만하고 싶진 않은데? 한, 한 번만 더 죽이고 다시 올까?
Guess we're all done with that. So work you've taken. You're gonna go to jail!
<laughs> 이번엔 어떨까? 근데 피어슨이 맛집이네요. 현상금 오 달러밖에 안 올랐어.
Well, if it ain't the notorious thief John Marston. I got eyes on you. Please don't be here too long. Ethel will pitch a fit.
<laughs> 눈이 조금 더 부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눈이 조금 더 부은 것 같기도 하고. 자기 어떡하니? <laughs> 어, 니 개안나.
Hey, let me open the register. Abigail must be real proud.
Get the hell away from me! That's real fine of you.
What? Take the money and get it over with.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갔나? 갔나? 아이고. <laughs> 아이, 못 봤네. 아, 또 불탔네. 아유. 아, 잠깐. <laughs> 여기 유리창 다 깨진 거 봐. 아비게일이 자랑스러워 하겠대요? <laughs> 아, 일단 피아스는 여기까지. 아, 너무 좋아. 아니, 혹시 그럼 이러면은 메리베스 뭐 다 되는 거야? 혹시? 잠깐만. 아니, 메리베스 왜 속옷 차림이에요? <laughs> 버그인가? 아니, 뭐 하세요? <laughs> 아니, 왜 속옷 차림이세요? <laughs> 어이가 없네. <laughs> 안 되네. 그럼 일단 도망가. 안 쳐지네, 메리베스는. 와, 메리베스 잡아, 잡아뜨릴 수 없나? <laughs> 잡아뜨릴 수 없나? 안 되네. 안 돼요, 이거는. 어, 이건 안 돼요. 추장님은 또 다르지 않을까요? 추장님은 또 이제 할배잖아. 할배 그거 좀 추울 텐데 좀 대어줄게 내가. 할배. 할배 좀 대어줄게요. 할배요. 우와. 많이, 많이 뜨거우시겠네. <laughs> 할배요. 아이고. <laughs> 많이 뜨거울 낀데. <laughs> 진짜로. 저 할배요. <laughs> 어이구. 야. 부처인가? 이 정도면 부처인데? <laughs> 아니, 이 정도면 부처신데? 완전? 불이 안 붙냐 왜? 야, 이제 한번 탄 데는 불이 안 붙어. 와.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laughs> 아, 열해갖고. 자, 갑니다. 할배. 성불하소서. 와. 이 할배가 세계가 최강자였구만. 레인즈폴 할배.
할배가 최강자였어. 아니 이거 보면 몸은 좀 탄 것 같아요. 몸은 좀 탔어. 이거 봐. 아니 여기 상처 봐봐. 곪았어. 아니 몸은 탔어요. 옷, 옷도 타고 피부도 지금. 근데 표정은 평온하시네? 오늘 엉덩이 밑에 뭐 금괴라도 숨겨뒀나? 아 이거 낮에 낮에 다시 한번 와야겠어. 낮에. 아니 여기 내장 튀어나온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여기 배때기가 뚫리셨는데요? 할배? 왜 살아있어? 배때기가 뚫리셨는데? 어? 배에 구멍 나셨는데? 왜 안 뒤져요? 할배. 할배요. 아. <laughs> 결국엔 레인즈 폴이 세계관 최강자인 건 알았네요. 도망도 안 가고. <laughs> 대박이다 진짜.